상당히 귀엽게.
일부러 조금 핑크로 입어봤습니다.
그러니까.
근데 문제가 하나가 아까 느낌하니까 하는데 이 털이 하도 날려가지고 이게 네, 입안에 들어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. 네.
네.
어차피 너와 나는 너무 달라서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린 너무 잘 알았잖아. 너무나도 잘 알았잖아. 이제 서로가 놓아줄 때야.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. 붙잡지 마. 그냥 떠나가도 괜찮아. 솔직히 내 생각보다 세상은 독해요. 솔직히 난 생각보다 강하지 못해요. 하지만 힘들다고 어리광 부릴 수는 없어요. 괜찮은 척하지만 사는 게 맘 같지는 않네요. 저마다의 웃음 뒤엔 아픔이 있어. 하지만 아프다고 소리내고 싶지는 않아요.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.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. 사랑이라오 한 송이 꽃이라오 천송이 만송이 당신께 주고픈데 손끝에 엉성이 구겨진 들꽃 하나가 내 맘을 불꽃처럼 태웠소.
You are my destiny, 그대. You are my destiny, 그대. You are my everything. 그대만 보면서 이렇게 소리 없이 불러봅니다. 내 앞에 누워있는 이 사람만은 안 돼. 차라리 나를 데려가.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. 안 돼요 이번만은. 나 어떻게 살라고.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.
미스터 입술 위에 달콤하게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내요.
네.
레디 액션.
예쁜 척 하지 마라. 나 빈속이다.
아, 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. 아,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나 너 때릴 수 있다.
아니 그거를 남들이 막 뭐 예쁜 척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는 뭐 혁진이도 힘들어.
컷! 아, 좋아요. 야, 너무 좋았다. 아, 너무너무 좋았다.